노도부대 보병 제이 사단 이야기 오십오. 저격능선 전투 여섯 번째. 처음에는 어렵지 않게 목적을 달성하리라 예상하고 시작된 저격능선과 삼각고지에 대한 쇼다운 작전이었습니다. 아군에 대한 지속적인 위협 요인을 제거하고 오성산을 점거하고 있는 중공군을 견제하기 위해 미 제칠 사단과 국군 제이 사단에서 각각 한 개 대대씩을 동원하여 삼각고지와 저격능선을 점령하는 제한적 작전을 펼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중공군 입장에서는 달랐습니다. 중공군은 삼각고지와 저격능선을 빼앗기면 오성산이 위태롭고, 만약 오성산까지 빼앗기면 평강평야를 감제당하기 때문에 삼각고지와 저격능선은 절대 내줄 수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김일성의 최대 소원은 철원을 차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육이오 전쟁 이전에는 북한 땅이었던 철원을 김일성은 무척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일 년 중공군의 제오 차 공세 이후 철원을 빼앗기고는 밤잠을 못 잘 정도로 통분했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 때문에 철원을 빼앗기 위해 필사적으로 달려들었다가 백마고지 전투에서 국군 제구 사단에게 보기 좋게 참패를 당한 직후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평강평야까지 빼앗긴다면 최악의 상황이 된다는 것은 명약관화했습니다. 따라서 중공군은 오성산을 사수하기 위한 최후보루인 저격능선과 삼각고지를 되찾으려 필사적으로 달려들었고, 이로 인해 몇 번씩 고지의 주인이 바뀌는 혈전이 계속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예상 외로 전투가 장기화되고 규모가 커지다 보니 피해는 갈수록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특히 삼각고지에서 미 제칠 사단의 사상자가 이천여 명에 달할 정도였습니다. 이러다 보니 미국 내에서 의미 없는 전투에서 많은 미군이 죽어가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고 여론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미군은 이 전투에서 발을 빼고 삼각고지까지 국군 제이 사단에게 물려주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국군 제이 사단의 임무가 가중됨에 따라 저격능선 작전은 물론 미군에게 인계받은 삼각고지의 방어마저 여의치 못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시월 이십구일 저격능선을 국군 제삼십이 연대 제삼 대대가 점령에 성공한 뒤 적의 탈환 시도를 돈좌시켰으나 이후에도 쟁탈전은 계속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중공군 측에서도 그동안 공방으로 전투력이 고갈된 제사십오 사단을 후방으로 돌리고 제이십구 사단을 전진 배치시켰습니다. 사실 중공군은 아군보다 더 극심한 피해를 입고 있었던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삼십일 전날 새롭게 배치된 중공군 제이십구 사단은 삼각고지를 향하여 대규모 공격을 가해왔고, 국군 제삼십일 연대는 삼각고지를 상실하고 개웅산 일대로 철수하였습니다. 이에 미 제구 군단은 백마고지 전투를 치른 뒤 사창리에서 부대를 정비 중이던 국군 제구 사단 제삼십 연대를 시월 삼십일일부로 제이 사단에 배속시켜 삼각고지 탈환 임무를 부여하였습니다. 부대 이동을 완료한 제삼십 연대는 십일월 일일부터 삼각고지를 공격하였으나 수차례 중공군으로부터 완강한 저항을 받아 많은 병력 손실을 입은 채 탈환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삼각고지를 탈취하지 못한 상황에서 십일월 오일 미 제구 군단장은 삼각고지 작전 중지 명령을 내렸고, 이에 따라 국군 제이 사단은 삼각고지 공격작전을 중지하게 되었습니다. 군단장은 쇼다운 작전이 개시된 이래 병력 손실만 가중되는 데다 저격능선마저 위협받게 될 소지가 있다고 판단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국군 제이 사단은 저격능선 작전에 주력하게 되었고, 중공군 또한 이 지역에 집중함으로써 저격능선의 결전에 의해 승패가 가름되는 판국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동안 저격능선에서는 국군 제십칠 연대가 공격작전을 계속하여 능선 남쪽에 A고지를 확보한 후 제삼십이 연대와 교대로 중공군의 반격을 저지하고 있었습니다. 국군 제이 사단은 이십팔 일의 교전에서 한 차례 이 고지를 상실하였지만 다음날 다시 탈환하여 십일월 십일까지 A고지를 방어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십일월 십일일부터 중공군의 반격으로 A고지를 중심으로 한 공방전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국군 제이 사단은 A고지를 확보한 상황에서 부대를 교대하여 제십칠 연대를 예비로 돌리고 대신 제삼십이 연대를 다시 저격능선에 투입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날 제삼십이 연대 제일 대대가 중공군으로부터 대대 규모의 공격을 받아 A고지를 상실하였고, 이후 수차례에 걸친 반격작전도 실패로 끝났습니다. 후에 밝혀진 바에 의하면 삼각고지 전투가 종결된 후인 십일월 구일 중공군은 제이십구 사단을 증원하기 위해 제십이 군단 제삼십일 사단을 저격능선에 투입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즉, 저격능선 하나를 두고 중공군 두 개 사단이 우리 국군 제이 사단과 맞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제삼십이 연대가 A고지를 상실하자 제이 사단장은 다시 제삼십이 연대와 제십칠 연대를 교대시킨 다음 제십칠 연대에게 탈환 임무를 부여하였습니다.
제십칠 연대는 제일 대대를 즉시 공격에 투입하였고, 대대는 화력과 병력을 A고지로 집중하여 두 시간 동안 과감한 돌격전을 전개한 끝에 동고지를 탈환하는 데 성공했으며, 그 여세를 몰아 돌바위 고지를 공격, 일거에 탈환하였습니다. 그러나 중공군은 십일월 십삼일 이십이 시에 대규모 공격준비 사격을 집중한 후 두 개 대대 규모의 병력으로 A고지를 재차 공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제십칠 연대 제일 대대는 한 시간 반 동안 혈투를 전개하면서 대항하였으나 자정 무렵 진지가 돌파되어 피아를 구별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러 분산 철수하고 말았습니다. 연대는 즉시 제삼 대대로 반격을 개시하여 A고지를 확보하는 데 성공하였으나 적의 맹렬한 저항으로 돌바위 고지를 확보하는 데는 실패하였습니다. 이에 제십칠 연대 제이 대대가 돌바위 고지 탈환 임무를 부여받았고 십일월 십칠일 공칠 시 제이 대대는 국군 제일 야전포병단의 지원하에 공격을 개시하여 두 시간여의 교전 끝에 돌바위 고지를 탈환하였습니다. 이로써 제십칠 연대는 마침내 저격능선상의 A고지와 돌바위 고지를 완전히 점령함으로 십일월 십팔일을 기해 저격능선 세 개 고지 중 두 개를 국군 제이 사단이 완전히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십일월 이십오일 영 시 무렵 중공군 두 개 중대가 제압포격 속에서 제삼십이 연대 십일 중대가 지키는 A고지로 공격해왔으나 수류탄을 네 박스 이상 투척하여 격퇴함으로 고지를 지켰습니다. 이렇듯 제이 사단은 진지를 끝까지 사수하였고 이날 공구십으로 군단 명령에 따라 방어 임무를 국군 제구 사단에 인계하고 군단 예비로 전환하여 부대 정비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